야, 잘 먹지?
예.
이때부터 진짜 제대로 먹어, 지금부터. 야, 이거 촘촘하게 꽂아야 된다니까, 이씨. 여기 이 새끼야, 이거 밸런스 병신들 경가. <laughs> 야, 이 새끼 또 뭐야? 넌 뭐 하고 있어? 들어가. 아, 6개가 겨우 나와야 돼. 야, 이거 한 명씩 좀 들어줘라, 씨. 호흡. 이 새끼들 진짜, 씨.
아, 둘이 너무 귀여워.
야, 씨발, 누구야? 철원 꽂으려고 한 명이 좀 들어주고.
애기
야, 이거 뭐야, 이거 씨발, 이거 견갑. 이거 최대한 꺼내고. 야, 이 씨발. 좌우 밸런스. 야, 너 벨트 안 매도 되냐, 이거?
해야 됩니다.
자, 가자. 수건 버리고 있어, 나, 씨. 오줌이 너. 야, 너 거기에 있지 말고 빨리 기타. 아, 이 새끼.
일단 8번만 해보겠습니다.
한 10개.
10개요?
무시.
일단 대대로 일어나, 처음에. 허리 다쳐.
예.
돼. 많이 안 늘리고 접어. 배꼽으로 존나 세게. 탄성 개 잘 써야 돼. 뻥! 아, 들어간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오케이. 내릴 때 잡아줘야 돼. 다리 잘 써야 돼. 그렇지. 가자. 더. 됐어. 먹어, 안 먹어?
아, 먹습니다.
그럼 됐어, 잡아.
아.
이런 거 하면 싸움 잘해진다.
우와.
내
영상이 너무 잘 나와.
이거 하면 싸움 잘해지나요?
당연하지.
너무 잘 나와.
야.